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을 탐험에 초대하고 싶습니다. 지리적인 장소가 아닌 시간 이전의 시간으로 우리 자신의 세계보다 앞선 곳으로의 탐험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정직한 사상가의 마음을 괴롭히는 질문, C.S. 루이스가 순전한 기독교에서 그토록 용감하게 마주했던 질문은 바로 이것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완벽하게 선하시고 그분이 창조하신 모든 것이 선하다면 악은 도대체 어디서 왔는가? 순수하고 창조되지 않은 빛으로 가득 찬 우주에서 어떻게 어둠이 태어날 수 있는가? 친구 여러분, 그 답은 에덴 동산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그 훨씬 이전에 존재했던 천상의 정원에 있습니다. 금지된 열매를 처음 베어문 것은 인간의 손이 아니라 천사의 마음속에서 잉태되었습니다. 성경은 에스겔서 28장 15절에서 이 우주적 비극의 편린을 보여주며 한 천상의 존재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지음을 받던 날로부터 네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마침내 네게서 불의가 드러났도다. 완전함. 그리고 나서 불의. 어떻게 이것이 가능할까요? 우리가 세상에서 보는 모든 고통, 모든 전쟁, 모든 괴로움의 뿌리를 이해하려면 먼저 창조의 순수함을 더럽힌 첫 번째 죄, 이 숨겨진 이야기를 풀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는 먼저 시각을 조정해야 합니다. 우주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존재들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이해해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천상의 존재들, 정사들, 권세들, 보좌들, 주관자들의 계급에 대해 말해줍니다. 이들은 동화 속 인물들이 아니라 루이스가 묘사했듯이 육과 뼈에 얽매이지 않는 순수한 지성의 존재들, 강력한 영적 실체들입니다. 그들의 정신은 날카로운 칼날과 같고 그들의 의지는 강철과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선택은 한번 내려지면 끔찍하게도 최종적입니다. 우리는 다니엘서 10장에서 한 천사가 페르시아 왕국의 군주라는 영적 존재와 21일 동안 싸우느라 지체되는 현실의 편린을 봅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 12장에서 하늘에서 전쟁이 있었다고 묘사하는 것을 봅니다. 이것은 사소한 드라마가 아닙니다. 모든 이야기 뒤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장엄한 천상 계급의 정점에는 상상할 수 없는 광채를 지닌 존재, 천사 창조의 정점, 오늘날 우리가 다른 이름으로 알고 있는 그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 불협화음이 들리기 전에 우주는 교향곡이었습니다. 완벽한 예배의 조화였습니다. 루이스는 그의 작품 페렐란드라에서 이것을 위대한 춤으로 묘사합니다. 가장 작은 원자에서부터 가장 영광스러운 대천사에 이르기까지 모든 피조물이 창조주의 뜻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며 움직였고 각자의 특정한 목적을 이루는 것에서 기쁨을 찾았습니다. 욥 선지자는 우리에게 이 시대에 대한 시적인 편린을 보여줍니다. 그때 새벽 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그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온 존재를 가득 채운 기쁨과 예배의 합창, 하나 되어 진동하는 우주, 그것은 움직이는 완벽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완벽한 춤 속에서, 천상 오케스트라의 중심에 있는 한 마음 속에서 무언가가 깨어지려 하고 있었습니다. 친구 여러분, 첫 번째 죄는 폭력 행위가 아니었습니다. 신성모독의 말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훨씬 더 미묘하고 훨씬 더 치명적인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생각이었습니다. 결코 해서는 안 될 질문, 오직 감사만이 존재해야 할 곳에서 생겨난 질문이었습니다. 루이스는 이 독이 든 씨앗을 교만으로 규정했습니다. 그는 그것을 완전한 반하나님 죄, 다른 모든 악덕의 어머니라고 불렀습니다. 교만은 그가 설명하듯이 본질적으로 경쟁적입니다. 무언가를 갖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오직 옆 사람보다 더 많이 갖는 것에만 만족합니다. 그리고 이미 모든 것을 가진 존재에게 더 많이 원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 창조주 자신의 자리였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14장에서 이 천사의 마음에 울려 퍼져 하늘의 기초를 흔들었던 생각들의 시적인 기록을 우리에게 제공합니다. 우리 세상을 괴롭히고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 둥지를 틀려고 하는 악을 이해하려면 먼저 그 원조 설계자의 눈을 들여다봐야 합니다. 그 존재는 누구였을까요? 성경은 에스겔서 28장에서 우리에게 그의 인상착의를 제공합니다. 그 묘사를 들어보십시오. 너는 완전한 도장이었고 지혜가 충족하며 온전히 아름다웠도다. 너는 기름 부음을 받고 덮는 그룹이었으미요. 이것을 풀어봅시다. 완전한 도장은 그가 창조된 아름다움과 지성의 기준, 정점이었음을 의미합니다. 지혜가 충족하면은 우리의 인지 능력을 훨씬 뛰어넘는 능력을 가리킵니다. 온전히 아름다웠도다는 창조주의 영광을 직접적으로 반영하는 미적 광채에 대해 말해줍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기름 부음을 받고 덮는 그룹입니다. 이것이 그의 기능입니다. 그룹들은 하나님의 거룩함을 지키는 자들입니다. 그는 기름 부음을 받았다, 즉 독특한 임무를 위해 구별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덮었다, 즉 그의 위치는 하나님의 보좌 바로 앞에서 보호하고 섬기는 친밀한 접근의 위치였습니다. 루이스는 이 모든 아름다움과 권능이 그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비추는 거울, 반사였다는 것을 이해하도록 도왔을 것입니다. 달이 태양의 빛을 반사하여 빛나는 것처럼 이 그룹의 영광은 그의 창조주의 영광에 대한 증거였습니다.
타락 이전의 그의 원래 이름은 이 기능을 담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14장 12절에서 그는 헤렐 벤 샤하르라고 불리는데 이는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로 번역됩니다. 라틴어 이름인 루시퍼는 문자 그대로 빛을 가져오는 자를 의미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의 정체성, 그의 목적 자체가 빛을 가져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빛의 근원이 아니라 빛의 전달자였습니다. 그의 임무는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여 모든 피조물이 예배로 인도되도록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우주 교향곡의 지휘자, 천상 찬양의 인도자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모든 존재의 가장 비극적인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우주를 빛에 대한 예배로 인도하기 위해 창조된 자가 자신의 선택으로 어둠의 왕자가 되어 자신에게로 예배를 돌리게 하는데 그의 존재를 바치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의 위치는 상상할 수 없는 특권의 자리였습니다. 에스겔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네가 옛적에 하나님의 동산 에덴에 있어서 하나님의 성산에 있었도다. 이것은 아담과 하와가 놓였던 지상의 에덴이 아닙니다. 이것은 천상의 에덴, 우주의 행정 중심지, 하나님의 성산, 즉 신성한 통치의 바로 그 중심입니다. 위대한 이혼에서 루이스가 탐구하듯이 하나님의 거룩함 가까이에 있는 것은 점점 더 큰 겸손, 창조주에 대한 우리의 의존성에 대한 커져가는 인식을 낳아야 했습니다. 그러나 루시퍼에게는 영광과의 근접함이 겸손이 아닌 야망을 낳았습니다. 섬기기 위해 주어진 특권이 그의 마음속에서는 이용해야 할 권리가 되었습니다. 그는 반사를 근원으로 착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비극은 그에게 결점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분명합니다. 네 모든 길에 완전하더니. 이것은 그가 단지 수동적으로 죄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거룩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는 자신의 목적을 완벽하게 수행했습니다. 그의 예배는 완벽했습니다. 그의 섬김은 완벽했습니다. 그의 아름다움은 완벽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창조되지 않은 완전함과는 달리 창조된 완전함은 정적이지 않습니다. 그것은 선택의 힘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악을 선택할 수 없는 존재는 또한 자유롭게 선을 선택할 수도 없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거절의 가능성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이 완벽한 존재 안에서 우리의 시간 개념을 초월하는 한순간에 하나의 선택이 내려졌습니다. 하나의 생각이 키워졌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은 죽음을 낳을 것이었습니다. 그 생각은 무엇이었을까요? 루이스는 순전한 기독교에서 그것을 영적인 암으로 묘사합니다. 그것은 작게, 거의 눈에 띄지 않게 시작됩니다. 불만족과 비교의 작은 세포 하나. 이사야서 14장은 그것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네가 네 마음에 이르기를 그것은 공개적인 선언이 아니었습니다. 공개적인 반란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 자신의 마음의 침묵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하나의 생각, 반사되는 존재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생각, 빛을 가져오는 자가 되는 것이 빛의 근원이 되는 것보다 못하다는 생각. 거부되지 않고 키워진 이 생각은 욕망으로 변했습니다. 욕망은 의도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의도는 5가지 치명적인 선언, 즉 교만의 해부학이자 모든 반역적인 피조물의 독립선언문을 구성하는 5개의 내가 하리라를 낳았습니다. 이것은 루시퍼가 하나님처럼 되는 것이 목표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는 것이 야망이라고 결정하는 순간입니다. 그의 내적 반역의 첫 번째 선언은 내가 하늘에 올라였습니다. 언뜻 보기에 이상하게 보입니다. 그는 이미 하늘에 있지 않았나요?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는 천상의 창조물 안에 있었습니다. 여기서 하늘은 권력의 절대 중심, 오직 하나님께만 속한 존재의 차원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자신의 지정된 피조물로서의 위치를 초월하려는 욕망이었습니다. 루이스는 우리에게 진정한 신적 위대함의 본질은 항상 내려오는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하나님은 창조하기 위해 내려오십니다. 그리스도는 구원하기 위해 내려오십니다. 하늘의 본질은 겸손한 섬김입니다. 루시퍼는 이 논리를 뒤집습니다. 그는 위대함이 올라가는 것, 기어오르는 것, 움켜쥐는 것에 있다고 믿습니다. 그것은 오늘날 우리 문화에서 메아리치는 사고방식입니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정상에 오르려는 야망, 우리에게 주어진 위치보다 더 많은 것을 받을 자격이 있다는 믿음. 그것은 위대한 춤에서 벗어나는 첫걸음이었습니다. 두 번째 선언은 첫 번째를 기반으로 합니다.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하나님의 뭇별은 다른 천사들을 시적으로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제 야망은 경쟁적이 됩니다. 그가 올라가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다른 이들이 정복되어야 합니다. 그는 단지 동등해지기를 원하지 않고 우월함을 원합니다. 그는 자신을 위해 권위와 통치의 상징인 보좌를 상상하고 그것을 동료들 위에 놓습니다. 루이스는 교만이 무언가를 갖는 것에서 즐거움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옆 사람보다 더 많이 갖는 것에서만 즐거움을 얻는다고 상기시킵니다. 만약 모두가 똑같이 부유하거나 똑똑하거나 아름답다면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루시퍼의 교만은 만족감을 느끼기 위해 다른 이들의 복종을 요구했습니다. 그와 하나님 사이의 수직적인 문제로 시작된 그의 죄는 이제 수평적인 문제가 되어 모든 천사 창조물과의 관계를 독으로 물들입니다. 야망은 커집니다. 세 번째 선언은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앉으리라입니다.
북극 집회에 사는 고대 우주론에서 신들이 모이는 장소, 우주 통치의 중심이었습니다. 거기에 앉기를 원함으로써 루시퍼는 우주를 다스릴 권리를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모든 피조물이 모이는 중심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는 기준점, 현실의 정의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마법사의 조카에서 루이스는 절대적인 통제에 대한 이 욕망을 의인화한 제이디스 마녀를 묘사합니다. 그녀는 신하들의 행복에는 관심이 없고 오직 그들의 복종에만 관심이 있습니다. 루이스에게 악은 본질적으로 자신의 의지를 다른 자유의지 위에 강요하려는 욕망입니다. 루시퍼의 모든 내가 하리라는 논리적인 상승이며 자기 우상화의 심연을 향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것입니다. 반역은 이제 절정에 다다릅니다. 네 번째 선언은 가장 높은 구름 위에 올라가입니다. 성경 상징에서 구름은 종종 하나님의 보이는 영광, 쉐키나를 나타냅니다. 광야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했던 구름이나 솔로몬의 성전을 가득 채웠던 구름을 생각해 보십시오. 구름 위에 올라가겠다고 말하는 것은 자신의 영광이 창조주에 나타난 영광을 능가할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창조된 질서의 완전한 역전입니다. 피조물은 더 이상 단지 영광을 반사하기를 원하지 않고 스스로 더 큰 영광을 만들어내기를 원합니다. 이것은 창조된 존재라는 지위를 완전히 초월하여 기원의 지점이 되려는 시도입니다. 그리고 이 우주적인 야망이 실현된다면 두 개의 절대적인 중심을 가진 우주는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온 우주를 불안정하게 만들 것입니다. 만약 교만의 본질과 그 우주적인 결과에 대한 이 계시가 죄의 심각성에 대해 여러분의 눈을 뜨게 하고 있다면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구독하여 우리가 함께 이 깊은 진리들을 계속해서 풀어갈 수 있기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선언, 신성모독의 정점, 이제까지 저질러졌거나 앞으로 저질러질 모든 죄의 본질에 도달합니다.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지극히 높은 이, 히브리어로 엘 엘리온은 존재하는 모든 것 위에 군림할 절대적인 주권, 최고의 권리를 강조하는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고 말함으로써 루시퍼는 더 이상 그분과 비슷해지겠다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내가 그분이 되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에게 주권, 자존, 최종적인 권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이혼에서 루이스가 묘사하듯이 그것은 자신보다 높은 어떤 권위도 받아들이기를 최종적으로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영혼이 내가 나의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 순간 선택은 돌이킬 수 없게 됩니다. 아름다움은 뒤틀립니다. 지혜는 교활함이 됩니다.
그리고 빛을 가져오는 자는 완전히 새로운 존재로 변모합니다. 비극은 그로 끝나지 않습니다. 요한계시록 12장은 우리에게 용이 그 꼬리로 하늘의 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라고 말합니다. 한 존재의 반역이 많은 이들의 유혹이 되었습니다. 그는 어떻게 그렇게 했을까요? 루이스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에서 우리에게 악마적 전술의 설명서를 제공합니다. 우리는 빛나는 아름다움과 우월한 논리를 가진 루시퍼가 다른 천사들에게도 똑같은 교만과 불만의 씨앗을 심는 것을 상상할 수 있습니다. 너희는 우리가 하늘을 움직이게 한다는 것을 보지 못하느냐? 왜 모든 예배가 그분께로 가는가? 우리는 약간의 인정을 받을 자격이 없느냐? 우리 스스로를 다스릴 권리가 없느냐? 교만은 전염성이 있습니다. 반역의 씨앗은 다른 마음들 속에서 비옥한 토양을 찾았고 천상의 군대 3분의 1이 그들의 반역적인 대장을 따라 어둠 속으로 가기로 선택했습니다. 반역이 완성된 이 순간 변모는 완전합니다. 이름이 바뀝니다. 빛을 가져오는 자인 루시퍼는 대적자, 고소자를 의미하는 사탄이 됩니다. 그는 더 이상 자신의 원래 기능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반대로 자신을 정의합니다. 그가 가져와야 할 빛은 꺼지고 이기심이라는 블랙홀로 대체됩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10장에서 이 순간을 생생한 이미지로 묘사하셨습니다. 내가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노라. 갑작스럽고 폭력적이며 결정적인 추락. 순수한 지성의 존재에게 교만을 선택한 것은 일시적인 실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존재의 근본적인 재구성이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창조된 목적과 정반대의 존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그의 추종자들에게는 돌아갈 길이 없었습니다. 선택은 내려졌습니다. 그리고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왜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중요할까요? 왜냐하면 똑같은 유혹, 똑같은 거짓말이 하늘에서 땅으로 이식되었기 때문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사탄의 전략은 그 자신의 타락과 정확히 똑같은 메아리였습니다. 뱀이 하와에게 무엇을 속삭였습니까? 창세기 3장 5절에서 그녀는 말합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보이십니까? 똑같은 미끼입니다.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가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는 약속이 되었습니다. 피조물이라는 지위에 대한 불만의 씨앗, 자신의 선과 악을 정의하며 자신의 신이 되려는 야망이 인간의 토양에 심어졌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물었습니다. 루이스는 페렐란드라에서 이 원초적인 유혹이 다른 모든 유혹의 모태임을 탐구합니다. 그 이후로 인류의 역사는 루시퍼의 반역을 작은 규모로 반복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우리는 이 패턴이 끊임없이 반복되는 것을 봅니다. 바벨탑에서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자신의 노력으로 하늘에 오르려는 똑같은 욕망입니다. 우리는 느부갓네살 왕이 그의 도시를 보고 말하는 것을 봅니다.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똑같은 교만, 똑같은 영광의 자기 귀속입니다. 우리는 헤롯이 마치 신인 것처럼 백성의 경배를 받고 천사에게 맞은 것을 봅니다. 세대마다 인류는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고 말하는 새로운 방법을 찾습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의 시대에 그 표현들은 더 미묘하지만 덜 치명적이지는 않습니다. 나는 나 자신의 진리를 정의한다 고 말하는 도덕적 상대주의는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게 되리라의 메아리입니다. 충분한 재물로 지상에 우리 자신의 낙원을 만들 수 있다고 약속하는 무분별한 물질주의는 똑같은 루시퍼적 야망입니다. 나는 내 영혼의 선장, 내 운명의 주인이다 라고 선언하는 극단적인 개인주의는 창조주로부터의 똑같은 독립선언입니다. C.S. 루이스는 그의 예리한 통찰력으로 이러한 경향들 중 많은 것을 예견했습니다. 그는 현대 죄의 본질이 고대 죄의 본질과 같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배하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리를 최종 시험, 가장 중요한 시험으로 이끕니다. 바로 우리 자신의 마음속 시험입니다. 루시퍼가 과거의 영혼 속에서 직면했던 똑같은 선택을 우리는 매일 직면합니다. 교만은 작고 교활한 방식으로 우리 안에서 나타납니다. 우리의 일이 인정받지 못할 때 느끼는 분노, 용서를 구하거나 비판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하는 것, 다른 사람들과의 끊임없는 비교, 심지어 영적인 것들에 있어서도 미묘한 경쟁심. 루이스는 우리에게 간단한 시험을 줍니다. 만약 다른 사람이 당신보다 더 칭찬받거나 더 성공적이거나 더 거룩하다는 사실에 분개한다면 교만의 암이 당신의 영혼 속에서 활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멈추고 하나님의 말씀의 빛 아래서 정직하게 자신을 살펴봐야 할 순간입니다. 내 삶의 어디에서 나는 조용히 내가 올라가리라, 내가 나를 높이리라, 내가 되리라고 말하고 있는가? 이 우주적 반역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무엇이었을까요? 심판이었습니다. 즉각적인 심판이었지만 즉각적인 처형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5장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듯이 그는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을 준비하셨습니다. 신적 정의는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사탄의 교만에 대한 하나님의 가장 깊은 응답은 권능의 행위가 아니라 겸손의 행위였습니다. 루시퍼의 5가지 내가 하리라.
선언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한 분의 인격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친구 여러분, 여기에 우주의 가장 영광스러운 정반대가 있습니다. 피조물인 루시퍼가 창조주처럼 되기 위해 내가 올라가리라고 말한 곳에서 창조주이신 그리스도는 빌립보서 2장이 말하듯이 자기를 비워 피조물처럼 되기 위해 내려오셨습니다. 루시퍼가 하나님의 뭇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고 말한 곳에서 그리스도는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교만은 위로라고 말합니다. 겸손은 아래로라고 말합니다. 사탄의 권력은 지배하려고 합니다. 루이스의 아슬란처럼 그리스도의 권력은 희생을 통해 표현됩니다. 그리스도는 사탄이 대표하는 모든 것의 완전한 역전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마지막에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신 이유입니다. 진정한 높임은 자기 홍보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부정에서 옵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교만의 감옥에서 벗어나는 길을 보여줍니다. 바로 겸손입니다. 단지 위장된 교만인 거짓 겸손이 아니라 루이스가 묘사했듯이 자신에 대해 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덜 생각하는 진정한 겸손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예배와 다른 사람들에 대한 섬김 속에서 자신을 잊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적인 훈련을 통해 이 겸손을 기릅니다. 인정받기를 기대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을 섬길 때 그분이 우리에게 주실 수 있는 것 때문이 아니라 그분이 누구신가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할 때, 그분의 말씀의 권위에 복종할 때, 겸손은 우리 자신의 마음속에서 적을 물리치는 무기입니다. 결국 모든 것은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루시퍼가 직면했던 똑같은 선택, 아담과 하와가 직면했던 똑같은 선택, 당신과 내가 바로 이 순간에 직면하고 있는 똑같은 선택. 중립지대는 없습니다. 우리는 루시퍼의 길, 즉 교만의 길, 자기 고향의 길, 우리 자신의 신이 되려는 길에 있거나 아니면 그리스도의 길, 즉 겸손의 길, 자기 부정의 길, 그분이 우리 안에 사실 수 있도록 우리 자신에 대해 죽는 길에 있습니다. 모든 생각, 모든 말, 모든 행동은 우리를 이 두 방향 중 하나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루이스가 끊임없이 우리에게 상기시켜 주었듯이 평생에 걸쳐 축적된 이러한 선택들은 영원한 결과를 낳습니다. 그것들은 문자 그대로 우리를 천상의 피조물이나 지옥의 끔찍한 존재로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오늘의 초대는 의식적으로 그리스도의 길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의 교만을 바라보고 그것이 가진 이름, 즉 루시퍼적 죄라고 부르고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교만이 영원히 패배한 십자가 발 아래 우리 자신을 던지고 예수님께 그분의 겸손의 영으로 우리를 채워달라고 간구하라는 것입니다. 만약 악의 기원과 교만의 심장부로의 이 여정이 여러분의 영혼에 감동을 주었고 우리가 치르는 영적 전쟁에 대해 여러분을 일깨웠다면 여러분의 결심을 확고히 하도록 초대합니다. 아래 댓글에 아멘이라는 단어를 써주십시오.
그것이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길, 겸손의 길을 선택한다는 선언이 되게 하십시오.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내면의 싸움에서 이길 은혜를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만약 여러분이 특정 영역에서 교만과 싸우고 있거나 기도가 필요하다면 여러분의 마음을 나눠주십시오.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지고 그리스도의 힘으로 함께 일어서는 공동체가 됩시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겸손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분이 거하시는 처소이기 때문입니다.